혹시 어떤 남자가 당신에게 평소와는 좀 다르게 행동하는 것 같은 느낌을 받은 적 있나요? 그런데 그게 그냥 예의인지 아니면 뭔가 다른 감정이 있는 건지 확실히 모르겠는 상황 말이에요. 예를 들어 갑자기 사라졌다가 다시 나타나고 이상한 눈빛으로 바라보고 좀 긴장한 듯 말도 어색하게 하고 뭔가 말하고 싶은 게 있는 것 같은데 절대 직접적으로는 말하지 않는 거죠. 만약 이런 상황이 익숙하게 느껴진다면 지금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보세요. 아마 그 남자 자기도 모르게 당신에게 꽤 많이 빠져 있을 수도 있어요. 남자가 진심으로 사랑에 빠지면 그 감정을 어떻게 다뤄야 할지 모를 때가 있어요. 그리고 그때부터 신호들이 시작되죠. 아주 사소한 행동, 말투, 태도의 변화가 그가 직접 말하지 않아도 속마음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더 놀라운 건 그가 너무 빠져 있어서 스스로도 혼란스러워할 수 있다는 거죠. 하지만 그건 사랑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럴 때 중요한 건 바로 당신의 감각, 에너지, 그리고 자신감이에요. 이런 신호들을 제대로 읽을 수 있게 되면 당신이 상황의 주도권을 갖게 되는 거예요. 더 이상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는 거지? 하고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알게 돼요. 느끼게 돼요. 그리고 그걸 똑똑하게 여성의 파워로 당신만의 자연스러운 매력으로 활용할 수 있게 되죠. 이 이야기가 조금이라도 당신의 관심을 끌었다면 좋아요 버튼 누르고 채널 구독도 잊지 마세요. 오늘 알게 될 내용은 당신의 연애 방식은 물론 당신 자신과의 관계까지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으니까요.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잠깐 제 소개를 할게요. 저는 사랑은 복잡할 필요가 없다고 믿는 사람이에요. 진실되기만 하면 되죠. 수많은 멋진 여성들과 대화해왔고 그녀들은 단지 약간의 명확함만 있으면 가치 없는 사람 때문에 더 이상 상처받지 않고 정말 자신과 잘 맞는 사람을 끌어당길 수 있었어요. 여기서는 솔직하게, 의식적으로, 그리고 저급한 연애 게임 없이 이야기해요. 우리는 에너지, 남성 심리, 끌어당김의 법칙, 그리고 무엇보다 여성의 본연의 힘을 가볍고 자연스럽게 억지 노력 없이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요. 진짜 사랑에 빠진 남자가 어떤 행동을 하는지 이해하면 단순한 썸이 아니라 깊은 연결을 만드는 게 훨씬 쉬워져요. 이제 깊게 숨을 들이쉬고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게요. 작은 디테일에 주목하세요. 때로는 가장 사소한 행동이야말로 그 남자가 당신에게 느끼는 모든 감정을 말보다 더 강하게 보여주니까요. 그리고 사소한 행동 중 하나가 바로 이거예요. 눈빛. 진짜 사랑에 빠진 남자는 그 눈빛을 숨기지 못해요. 당신을 마치 미스터리를 풀려는 듯이 혹은 인생에서 가장 아름다운 걸 보는 듯이 바라보죠. 심지어 당신이 추리닝을 입고 머리를 질끈 묶고 아무런 꾸밈도 없이 있어도요. 그의 눈빛은 당신을 어디서든 찾고 있어요. 주변에 사람이 많아도 그는 당신을 보고 있어요. 그리고 본인조차 그렇게 보고 있다는 걸 모를 때도 있죠. 그 눈빛은 단순히 시각적인 게 아니에요.
에너지적인 연결이에요. 마치 그의 에너지장이 당신의 에너지장에 끌리는 것처럼요. 어떤 남자들은 애써 모른 척 하려고 해요. 잠깐 쳐다보다가 재빨리 시선을 돌리기도 하죠. 하지만 당신은 느껴요. 말없이 오가는 그 교감이 수천 마디 말보다 더 많은 걸 말해준다는 걸. 그리고 하나 믿어도 좋아요. 남자의 눈은 절대 거짓말하지 않아요. 그가 감정을 숨기려 애쓰고 통제하려 해도 눈빛은 다 보여줘요. 항상 보여줘요. 만약 그가 당신이 안 보고 있을 때도 자꾸 힐끗힐끗 쳐다보는 걸 느낀다면 그건 명백한 첫 번째 신호예요. 그 남자 단순한 관심을 넘어서서 이미 마음이 움직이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스스로도 그걸 아직 다 깨닫지 못했을 수도 있어요. 넘어가기 전에 잠깐 상상해 보세요. 만약 당신이 단 한 통의 메시지로 그 남자의 마음에 불을 붙이고 하루 종일 당신 생각만 나게 만들 수 있다면? 제 독점 이북 90개의 매혹적인 메시지에서는 게임이나 밀당 없이도 진짜 끌림과 깊은 연결을 만드는 메시지를 어떻게 쓰는지 알려드려요. 대화를 완전히 바꾸고 그 남자의 머릿속을 장악하고 싶다면 지금 바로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해 시작해보세요. 그리고 눈빛이 많은 걸 말해주는 것처럼 그의 몸도 말하고 있어요. 비록 그가 애써 숨기려 해도요. 잘 살펴보세요. 한 남자가 사랑에 빠졌는데 그 감정을 어떻게 다뤄야 할지 모를 때 그는 이상하게 행동하기 시작해요. 좀 웃길 정도로요. 말을 더듬고 말하려던 걸 까먹고 타이밍도 안 맞는 농담을 하거나 별것도 아닌 일에 괜히 크게 웃고 당신만 나타나면 마치 뇌가 멈춘 사람처럼 되는 거예요. 이런 긴장감은 단순한 수줍음이 아니에요. 그건 억눌린 감정이에요. 그가 말도 안 되는 실수를 하게 만드는 건 바로 당신이 그에게 주는 감정의 파장이에요. 아무리 쿨한 척하려 해도 그 어색한 반응에서 이미 다 드러나는 거예요. 그는 당신에게 좋은 인상을 주고 싶어 하지만 결국은 스스로 빠져든 감정에 허우적거리는 걸 보여주게 되죠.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그런 거의 아이 같은 행동들은 사실 가장 순수한 감정의 표현이에요. 남자가 자기를 통제하려고 애쓰다가도 그게 안 될 때 그건 당신이 이미 그의 마음의 벽을 무너뜨렸다는 증거예요. 그는 진심으로 흔들리고 있어요. 그리고 그 감정을 어떻게 다뤄야 할지 몰라서 혼란스러운 상태죠. 그러니 그의 작은 실수들에 주목해 보세요. 그게 오히려 멋진 고백보다 더 많은 걸 말해줘요. 그리고 그가 점점 긴장하고 있다는 걸 느낄 수 있다면 그가 자기도 모르게 당신 곁에 있으려 한다는 사실도 보일 거예요. 직접적으로 보고 싶다 라고 말하진 않아도 늘 뭔가 핑계를 만들어요. DM에 댓글 하나, 왓츠앱에 밈 하나, 아무 의미 없는 질문 하나. 단지 대화를 이어가고 싶은 거예요. 같은 공간에 있을 때도 꼭 당신 근처에 머무르게 돼요. 우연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절대 우연이 아니에요. 그는 무의식적일지라도 당신의 존재를 찾으며 마음이 편안해지려 하는 것 같아요. 당신의 에너지는 그에게 안정감, 편안함, 그리고 욕망의 중심이 됩니다. 어제 만났든 말든 상관없이 그는 오늘 또 다시 나타날 방법을 찾으려 할 거예요. 이건 거의 중독 같아요. 가볍고 기분 좋고 조용하지만 분명한 중독이죠. 이 모든 건 진동, 즉 에너지와 관련이 깊어요. 당신이 자신의 본질, 가벼움, 자신감과 연결되어 있을 때 그는 그걸 느껴요. 설사 정확히 이해하지 못해도 느껴요. 그래서 돌아오는 거예요. 다가오는 거예요. 그리고 가끔 당신이 조금 멀어지면 그는 더 가까이 다가올 수도 있어요. 사랑에 빠진 남자는 항상 찾습니다. 숨기려고 해도 그래요. 그리고 그가 또 무엇을 보여주냐면요. 당신조차 기억하지 못하는 것들을 기억해요. 예를 들어 지나가는 말로 했던 작은 디테일들, 어린 시절 강아지 이름, 당신이 좋아하는 커피 스타일, 당신을 웃게 만드는 노래 같은 것들, 그는 다 기억해요. 귀 기울여요. 그가 기억력이 뛰어나서가 아니라 당신이 말할 때 정말 듣기 때문이에요. 사랑에 빠진 남자는 자신이 원하는 여성에게 중요한 것들을 주목해요. 그가 기억하는 디테일들이 바로 그 증거예요. 은행 비밀번호는 몰라도 당신이 좋아하는 드라마 제목은 기억해요. 왜냐하면 당신이 말할 때 그의 시간은 느려지고 집중은 오로지 당신의 목소리, 표정, 순간에 닿기 때문이에요. 이건 단순한 기억이 아니에요. 감정적 몰입이에요. 진심 어린 관심이에요. 그의 마음이 말해요. 이건 그녀에게서 왔으니까 중요해. 그리고 확신하세요. 남자가 세세한 것들에 신경 쓰기 시작하면 그는 생각보다 훨씬 더 깊이 빠져 있는 거예요. 사랑은 이렇게 작고 조용한 행동들 속에서 자라나요. 차분하지만 확실하게. 그리고 곧 그가 인정하지 않을, 하지만 숨길 수 없는 한 가지가 있어요. 질투. 과도하고 숨막히는 질투가 아니라 당신이 다른 남자 얘기를 할 때 눈빛에 드러나는 조용한 질투. 누군가가 당신을 칭찬하는데 그는 못 들은 척하는 그런 질투예요. 미묘하지만 분명히 존재해요. 그는 농담으로 숨기거나 화제를 바꾸거나 무관심한 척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당신이 잘 관찰하면 그의 에너지가 변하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 그의 몸짓이 말해줘요. 조용히 당신을 바라보거나 갑자기 더 많은 관심을 보이며 영역 표시를 하려는 듯한 행동에서요. 불안하지 않은 척 하면서도 이런 반응은 당신이 이미 그의 감정적인 공간을 차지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질투를 느끼는 사람은 잃을까 두려워하는 법이니까요. 비록 그가 아직 깨닫지 못했어도 그의 마음은 이미 당신이 곁에 있길 바라는 생각에 사로잡혀 있어요. 그때서야 알게 돼요. 단순한 육체적 매력이 아니라 감정적인 애착이라는 것을. 그건 상상만 해도 아파지는 결속의 시작이에요. 그리고 그는 그걸 느껴요. 말하지 않아도 숨기려 해도 그 애착을 느끼기 시작하면 흥미로운 일이 일어나요. 그는 계속해서 당신을 기쁘게 하려 노력해요. 비싼 선물이나 거창한 일만 말하는 게 아니라 당신 곁에 있고 싶다는 걸 보여주는 작은 행동들이에요. 당신이 좋아하는 커피를 기억하거나 하루가 어땠는지 물어보는 메시지를 보내거나 당신이 예상치 못한 순간에 도움을 제안하는 그런 것들. 그것은 그가 내가 여기 있어. 나는 너를 생각해 라고 말하는 방식이에요. 사랑에 빠진 남자는 가치를 보여주고 도움이 되고 싶어 해요. 단순히 인상을 남기려는 게 아니라 좋아하는 사람을 돌보는 건 본능이기 때문이에요. 그는 당신을 웃게 만들고 하루의 무거움을 덜어주고 당신의 안전한 피난처가 되고 싶어 해요. 비록 그것이 일상의 작은 제스처일지라도 말이죠. 가장 멋진 건 그는 대가를 바라지 않고 그걸 해요. 당신이 행복한 모습을 보는 것 자체가 그에게 기쁨이에요. 당신이 그 노력을 알아차리지 못해도 상관없어요. 이 기쁘게 하려는 마음은 감정의 온도계와 같아요. 그가 더 많이 헌신할수록 그의 감정은 더 깊어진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그가 항상 당신 곁에서 당신의 삶을 조금 더 편하게 해주려 한다면 그것은 사랑이 아주 소박한 모습으로 나타난 거라는 걸 알아두세요. 진심으로 사랑에 빠진 남자는 당신을 특별한 방식으로 자신의 삶에 포함시켜요. 그냥 데이트 약속을 잡는 것뿐 아니라 중요한 일들 속에 당신을 자연스럽게 끌어들이죠. 친구들에게 소개하거나 가족에게 당신 이야기를 하거나 그에게 정말 중요한 행사에 당신을 초대하는 식으로요. 그건 당신이 단순한 스쳐 지나가는 사람이 아니라 그의 세상의 일부가 되었다는 뜻이에요. 그는 당신을 자랑스러워하기 때문에 중요한 사람들에게 당신을 보여주고 싶어 하죠. 거기서 그치지 않고 당신과 함께하는 미래 계획도 세우기 시작해요. 여행일 수도 이벤트일 수도 함께할 미래 프로젝트일 수도 있어요. 이런 행동은 일시적인 순간이 아니라 함께 무언가를 쌓아가고자 하는 진짜 욕망을 보여줘요. 말로는 아직 표현하지 않아도 그는 이미 한 걸음 더 나아갈 준비가 되어 있다는 신호예요. 여기서 끌어당김의 법칙의 마법이 등장해요. 당신이 자신의 에너지와 진정으로 연결되면 그는 단지 느끼는 것에 그치지 않고 행동으로 옮겨 당신을 자신의 삶 중심에 두려고 해요. 이것이야말로 깊은 사랑의 강력한 신호죠. 사랑이 사람을 변화시킨다는 말 들어봤죠? 진짜 사랑에 빠진 남자는 당신 때문에 습관을 바꾸기 시작해요. 억지로 바꾸거나 인상을 주기 위한 변화가 아니라 당신과 같은 주파수와 리듬에 맞추고 싶어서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변화예요. 그건 단순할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 그가 건강을 더 챙기기 시작하거나 안 좋은 습관을 끊거나 말투를 바꿔서라도 당신의 세계에 좀 더 가까워지려는 그런 변화들이요. 이런 작은 적응들은 그가 당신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고 함께 성장하고 싶다는 뜻을 보여줘요. 이건 강력한 신호예요. 왜냐하면 변화하려면 노력과 의지가 필요한데 그는 진짜 중요한 사람을 위해서만 그걸 하니까요. 그가 인생의 방향을 당신에게 맞춰 바꾸려 한다면 그건 말로 표현하지 않아도 당신이 그의 우선순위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꼭 거창할 필요도 없어요. 가끔은 그가 더 잘 듣고 더 인내심을 갖고 더 곁에 있어주는 그런 작은 행동만으로도 충분하죠. 그런 변화들이 모여서 당신이 그것을 느낀다면 그의 감정은 점점 더 깊어지고 있다는 확신을 가져도 돼요. 진짜 사랑에 빠진 남자가 보여주는 중요한 신호 중 하나는 당신의 이야기를 듣는 방식이에요. 단순히 소리로 듣는 게 아니라 진심으로 관심을 가지고 주의를 기울여 듣는 거예요. 심지어 당신이 하는 말을 전부 이해하지 못해도 말이죠. 그는 항상 그 자리에 있고 당신의 감정과 바람을 파악하려 노력할 거예요. 비록 대화 주제가 그의 관심사와 다를지라도. 왜냐하면 사랑하는 사람은 당신을 행복하게 하는 것, 당신을 힘들게 하는 것, 그리고 당신이 꿈꾸는 것을 알고 싶어 하니까요. 이런 적극적인 경청은 존중과 배려의 표현이에요. 모든 답을 알지는 못해도 배우려고 하죠. 이 점이 정말 중요한데 그가 진심으로 무언가를 함께 만들고 싶다는 뜻이니까요. 중요한 것을 외면하지 않으려는 마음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당신이 대화가 복잡하거나 이해하기 어려워도 그가 멈춰서서 당신을 듣는 걸 느낀다면 그건 진짜 귀한 신호예요. 그가 당신을 진심으로 알고자 시간을 투자한다는 의미니까요. 그리고 관계에 있어서는 그 어떤 예쁜 말보다 더 큰 가치를 지닌 행동이에요. 또 하나, 정말 사랑에 빠진 남자를 놓치기 어려운 신호가 있는데 그는 마치 이미 당신의 남자친구인 것처럼 행동하기 시작해요. 아직 관계가 명확히 정해지지 않았더라도 말이죠. 이건 혼란스러울 수도 있지만 그가 당신의 삶에 얼마나 있고 싶어 하는지를 보여주는 방법이에요. 그는 당신을 챙기고 일상의 소소한 일에 당신을 초대하고 당신이 무사히 잘 도착했는지 메시지를 보내고 당신이 힘들 때 찾아와 주기도 해요. 말 없이도 그는 언제나 당신 곁에 있고 당신이 의지해도 된다는 걸 보여줘요. 이런 행동은 그가 공식적인 관계가 아니어도 감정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다는 증거예요. 이건 탄탄한 기반을 쌓고 친밀감과 신뢰를 만들어가는 방식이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그가 그걸 의무감 때문에 하는 게 아니라 진심으로 원해서 한다는 점이에요. 만약 그가 이미 당신과 한 팀인 것처럼 행동한다면 아직 관계에 꼬리표가 붙지 않았더라도 확신해도 돼요. 그는 완전히 마음이 빠져 있다는 뜻이에요. 이것이야말로 순수한 사랑, 바로 그 순수한 열정이에요. 지금까지 10가지 신호에 대해 이야기했는데 사랑이 진짜라면 말에만 머무르지 않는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사랑은 세세한 부분, 작은 행동, 그리고 그 모든 걸 바꾸는 에너지 속에 나타나요. 그가 당신에게서 눈을 뗄 수 없고 가까이 있을 때 약간 얼떨떨해하고 늘 당신 곁에 있으려 애쓰는 순간들 속에서요. 또 당신이 말한 걸 기억하고 그가 모르는 사이에 피어나는 수줍은 질투 속에서요. 그리고 그가 자신의 방식으로 당신을 기쁘게 하려고 작은 행동들로 당신이 중요하단 걸 보여줄 때도요. 그가 당신을 자신의 삶에 초대하고 가족에게 소개하고 함께 계획을 세우고 더 나아가 습관까지 바꾸려 할 때도요. 또한 그는 당신의 말을 진심으로 듣고 완전히 이해하지 못해도 배우려고 하죠. 마지막으로 그가 마치 당신의 남자친구인 것처럼 행동하며 그 감정이 진짜고 깊다는 걸 보여줄 때도 있어요. 하지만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이런 신호들을 알아차림으로써 당신이 자신의 이야기를 주도할 수 있다는 거예요. 관객이 아니라 주인공이 되는 거죠. 진짜 사랑은 복잡하지 않고 의심투성이도 아니에요. 사랑은 분명하고 늘 곁에 있으며 돌봄과 연결로 만들어진다는 걸 이해하는 거예요. 그리고 가장 좋은 건 당신이 자신의 에너지와 자신감에 맞춰 있을 때 바로 그 에너지가 당신이 누구인지 사랑할 사람을 끌어당긴다는 사실이에요. 아무런 게임도 가면도 없이 그냥 진짜 당신 그대로. 그러니 자신감을 갖고 그 신호들을 주의 깊게 살피고 우주가 당신의 사랑을 위해 움직이게 두세요. 운명이라면 막을 수 없으니까요. 당신은 그 뜨겁고 진실한 사랑을 받을 자격이 있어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이 모든 이야기의 비밀이자 핵심인 여성 에너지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당신이 본질과 진정성 그리고 자신감에 연결될 때 자연스러운 자석처럼 변해요. 억지로 노력하거나 다른 사람이 되려 하지 않아도 돼요. 그냥 당신답게 그 빛 그대로 있으면 됩니다. 끌어당김의 법칙은 바로 이렇습니다. 당신이 내는 에너지가 곧 당신이 끌어당기는 거예요. 그리고 당신이 높은 진동으로 자기 사랑과 안전함으로 빛날 때 같은 파장을 가진 사람이 자연스럽게 다가오는 거죠. 눈을 뗄 수 없고 얼떨떨하며 당신을 자신의 삶에 초대하는 그 남자 모두가 당신의 그 에너지의 반영이에요. 이건 그냥 예쁜 말이 아니라 과학과 직관이 함께하는 진리예요. 내면에 힘이 있다는 걸 알게 되면 게임의 판이 바뀌죠. 더 이상 상대가 먼저 움직이길 기다리지 않고 의심 속에 갇히지 않고 스스로를 너무 많이 의심하지 않게 돼요. 명확한 목적과 자신감을 갖고 행동하게 됩니다. 진짜 당신을 소중히 여길 사랑을 받을 자격이 있다는 걸 알면서요. 오늘 제가 여러분께 전하고 싶은 메시지는 이것입니다. 당신의 에너지를 믿고 당신만의 빛을 잘 돌보세요. 그리고 우주가 당신에게 미칠 정도로 좋은 그런 사랑을 가져다 주도록 허락하세요. 사랑이란, 진짜 사랑이란 우리를 더 높이 올려주고 함께 더 나아가게 하며 우리 존재를 진짜로 살아있게 만드는 거니까요. 이제 당신의 시간이 왔어요. 준비됐나요? 높은 진동으로 빛나면서 그 사랑을 맞이할 준비가. 여기까지 들어줘서 고마워요, 친구. 이 이야기가 남자가 진짜 사랑에 빠졌을 때 마음과 머리를 어떻게 흔드는지 더 잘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었길 바라요. 기억하세요. 당신은 진심으로 가볍고 진솔하며 사랑이 가득한 방식으로 사랑받을 자격이 있어요. 만약 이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좋아요 눌러서 우리 커뮤니티를 응원해 주세요. 그리고 구독도 잊지 마세요. 매주 새로운 팁과 진솔한 연애 이야기, 그리고 우리가 원하는 좋은 에너지에 관한 내용을 전해드릴게요. 궁금한 점 있거나 경험 나누고 싶으면 아래 댓글에 꼭 남겨주세요. 한 분 한 분 다 읽고 답할게요. 당신의 이야기가 다른 이들에게도 영감이 될 거예요. 오늘 여기까지 함께 해줘서 진심으로 고마워요. 좋은 에너지 가득 안고 자신의 힘을 믿으면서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우리가 함께 사랑과 연애의 길을 배우고 성장해 나가는 거니까요.
몸 잘 챙기고 또 만나요.